안녕하세요. 오늘은 별아랑 촉감놀이를 해볼 건데요. <laughs> 좋아. 촉감놀이 재료는 짠! 홍시예요. 근데 홍시가 왜 이렇게 쭈글쭈글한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유리는 위험하니까 자, 홍시 한번 만져보세요. 홍시? 홍시라고 해. 원래 이게 딱딱했는데 이제 우리가 먹을 수 있도록 익으면 이렇게 말랑말랑하다. 아, 깠다. 이제 시작인가? 어? 아, 껍질을 먹으면 안 돼. 어때? 말랑말랑말랑 쪼물쪼물쪼물 맛있는 홍시. 맛있다. 쪼물쪼물쪼물 말랑말랑말랑. 아이 부드러워. <laughs> 씨야 달콤달콤. <laughs> 자, 박. 우. <laughs> 우. 조금만 쏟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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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엄마 잡아줄게. 아 맛있어. 아 맛있어. <laughs> 냠냠. 박수. 숟가락으로 떠먹어보세요. <laughs> 미끄러워서 잘 안 돼. 우와. 반대로 먹을 거야, 그렇게? 깍깍. 아, 요리하는 것 같. 각각각각. <laughs> 아, 잘 노는걸.
아, 맛있는 밥이 완성됐어요. 어? 마셔, 이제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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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야. 오호호. 와당탕. 이런. 이런, 이런. 찰흙놀이 하는 것 같아. 음, 다 묻혀요, 다 묻혀요. 미끄덩, 미끄덩, 미끄덩. 우와, 우와. 오, 일어날라고? 이제 홍시 다 놀았어? 오? 우와, 옷이 주황주황해졌네. 오, 그랬어. 오. 우와, 식판 빼버렸네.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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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그래, 안녕 해줘, 이제. 안녕. 이제 촉감놀이 끝난 것 같은데. 안녕. <laughs> 인사해줘. 안녕. 안녕. 아, 다 놀았어, 이제. 씻으러 갈까? 씻으러 갈까?